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57강 한자검정 준 3급입니다. 예. 오히려 유, 같을 유. 개견과 음을 나타내는 추장추 혹은 묵은술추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일종의 원숭이이다. 원숭이는 의심이 많은 성질이 있으므로 망설임, 오히려 같다의 뜻으로 가사되었다. 개견과 추장추, 추장추를 보면은 이 다규 술병에다 위에 덮개가 있죠. 술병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이 추장이죠. 또 묵은 술추도 마찬가지 술병을 위에서 덮어놨으니까 오래된 거겠죠. 예, 재밌는 글자죠. 그래서 개견과 음을 여기서 추에서 빌린 거죠. 예, 그래서 형성자가 된 추, 유 같은 발음이니까. 예. 여기서 오히려 유, 같을 유 이런데 또 뭡니까? 망설이다, 머뭇거리다 할 때도 유예할 때 머뭇거리다 망설일 유자로 쓰이죠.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원숭이는 어떤 일을 할 때 머뭇거리는 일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머뭇거릴 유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망설인다는 뜻도 되고 또 오히려 같다 이런 뜻으로 가지고 된다. 오히려 유, 같을 유로 구성된 단어는 뭐 있을까요? 예, 아까 했던 유예할 때는 망설일 유자고, 과유불급, 지나친 것은 모자란 것 같다 할 때 같을 유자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곤수유투, 예? 공궁한 짐승이 공궁한 처지에 있으면 오히려 달려든다. 그렇죠? 예. 쥐를 몰아붙이면 나중에 쥐가 사람한테 달려든다. 그때 유자가 오히려 유자죠. 좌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 오히려 유, 같을 유. 다음 극할 유. 갑골문의 자형은 실사의 줄임자와 요 작을 요자 있죠. 실사의 줄임자. 불화로 구성되어 밑에 불화죠. 본뜻은 불꽃이 가늘다이다. 소전에서 불화가 매산으로 바뀌고, 그렇죠. 음을 나타내는 두 개의 작을 요로 구성된 형성자가 되었다. 요에서 음을 빌린 거죠. 곧 산은 은미한 곳에서 어둡다, 그윽하다의 등의 뜻을 가지게 되었다. 산인데 산 안에 작을 요가 들어갔으니까 이게 뭐 보이겠어요? 그래서 그윽하다의 뜻이 된 거죠. 재밌는 글자죠. 그윽할 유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유명, 유택. 예.
심산유곡, 깊은 산, 그윽한 계곡 할 때 그윽할 유자를 쓰죠. 그윽하다는 말은 산 안에 작은 게 있어서 어둡고 깊다, 그윽히 어둡다 이런 뜻이죠. 예, 그래서 그윽할 유가 됩니다. 그래서 회의 겸 형성자가 된 것이죠. 예. 오히려 유는 개견과 추장추의 성을 빌린 형성자. 예. 이 개견이 여기서는 원숭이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의심이 있다, 망설인다, 같다, 오히려의 뜻이 됐다. 그 칼류는 매산과 작을 요의 썸을 빌린 형성자. 산 안에 조그마한 거 있으니까 잘 안 보인다. 그윽하다, 어둡다 이 뜻을 가지게 된 글자죠. 예, 다음 볼까요? 넉넉할 유. 예, 넉넉할 유가 중국 발음도 유로 발음됐네요. 옷의와 음을 나타내는 골곡, 마찬가지 기역 받침이 없으니까 구로 발음되죠. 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의복이 풍부하게 있다의 뜻에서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넉넉하다의 뜻으로 가차되었다. 그죠? 예. 옷이 풍부하다. 예. 골곡에 넣을 만큼, 골짜기를 채울 만큼 넉넉하다 이 말이죠. 예. 넉넉할 유. 넉넉할 유로 구성된 단어는 뭐 있을까요? 부유하다 할 때 부유. 예. 또 여유만만 할 때 넉넉한 거죠. 예. 다음 꿰유. 말씀은과 빼어날 수가 결합된 형성자로 본래의 뜻은 인도할 유인데 가차되어 꾀다, 유혹하다 등의 뜻이 되었다. 옥편에서는 끌인의 뜻이다 라고 했다. 이것도 재밌는 글자죠. 말씀은과 빼어날 수에서 음을 빌렸으니까 수, 유, 유사 발음이니까 형성자가 됐는데 왜 하필이면 빼어날 수로 했느냐? 말을 아주 잘하는 거죠. 말을 잘하는 사람이 뭡니까? 꾀다, 유괴범이죠. 유괴범. 예, 꿰 유자. 예, 사람을 녹이는 거죠. 예, 꿰 유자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앞서 얘기했던 유괴범이 있을 거고, 유도, 예, 꿰어서 인도하는 거, 예, 유발, 유혹 이런 뜻이 있죠. 예, 넉넉할 유는 오디와 골곡, 골짜기에 옷을 가득 채울 정도로 많다. 넉넉할 유. 꿰유는 말씀원과 빼어날 수의 썸을 빌린 형성자. 말을 빼어나게 잘하니까 꿰 수 있다. 사람을 녹인다는 거죠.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죠. 예. 다음 멀유, 마음심과 음을 나타내는 바유 혹은 아득할 유로 구성되어 아득한 마음이다. 본뜻은 우수에서 멀다의 뜻이 됐다. 아득할 유니까 아득한 마음이니까, 예? 저 멀리 있는 마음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멀유자가 되는 거죠. 멀유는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죠. 이게 유자가 아득하니까 아득한 마음이니까 멀유자가 되죠. 멀유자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어요? 유구한 역사와 뭐 할 때 유구, 유언하다, 유장하다. 예.
또 유유자적할 때, 한가롭게 서서 왔다 갔다 한다 할 때 이게 멀유, 근심할 유, 한가할 유 이런 뜻도 되죠. <clears throat> 다음 윤택할 윤, 물수와 음을 나타내는 윤달윤으로 구성된 형성자다. 본뜻은 빗물이 흐르다, 충분히 물에 젖다 뜻에서 윤택하다의 뜻을 갖게 됐다. 여기도 물수와 윤달윤인데 윤달은 어떤 달입니까? 1년이 12달인데 윤달 한 달 더 끼가 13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윤택하다의 뜻이 된 거죠. 그러니까 형성이지만은 회의의 뜻도 가지고 있다. 물이 윤달이면은 여유가 있다 해서 윤택하다의 뜻이 된다. 그죠? 예. 윤택할 윤으로 구성된 단어 뭐 있을까요? 윤택이 있고, 그죠? 예. 또 이름에서 우리 신윤복 조선 후기의 풍속화가 할 때 윤택할 윤자를 쓰죠. 이름자에도 많이 쓰죠, 이 글자. 예. 그 다음에 대학이 보면은 부는 윤옥이요, 부는 집을 윤택하게 하고, 덕은 윤신이라, 덕은 몸을 윤택하게 한다 할 때 윤택할 윤을 쓰죠. 예. 멀윤은 마음심과 아득할 유에서 뭘 빌린 형성자. 예, 마음이 아득하니까 멀다의 뜻이 됐고, 윤택할 윤은 물수와 윤달윤에서 뭘 빌린 형성자. 윤달은 한 달이 더 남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 해서 윤택하다의 뜻이 됐다. 다음 새을, 붉은 글자 부수자죠. 을 리을 받침이 중국 발음이 없어서 이로 발음됐죠. 리을 기역 비읍 받침이 중국 발음은 없다. 입성 발음이 없다. 그래서 이로 발음한다. 갑골문의 자형은 본래 식물이 구부정하게 자라는 모양이다. 여기서 굽은 모양의 새를 뜻하게 되었다. 본뜻은 제비이다. 새을은 일찍부터 간지로 가차되어 본래의 뜻은 거의 쓰이지 않고 있다. 주로 언제입니까? 갑, 을, 병정할 때 두 번째 을이죠. 예. 우리가 갑을 관계할 때도 많이 쓰죠. 갑과 을. 예. 새을로 구성된 단어 뭐 있을까요? 예. <clears throat> 우리 대표적인 거 을지문덕 장군이 쓰지, 을지란 성이죠. 예. 을미사변, 을미개혁, 을사사화, 예? 을축갑자. 그 다음에 뭡니까? 사자성어로 갑남을여, 갑이라는 남자와 을이라는 여자. 예. 노갑, 뭡니까? 노갑이을. 갑에서 성을 내가지고 이 을에게 옮기는 거. 예. 그런 거를 새을자로 쓴다. 새을자는 천간에서 두 번째를 뜻한다는 거죠. 예. 다음 이미 이, 이로 발음됐네요. 갑골문의 자형은 뱀의 형상을 본던 자로 본뜻은 정지이다. 옥편에서는 멈추다, 마치다 라고 했고, 주역 손괘에서는 이미 지나간 일이라고 했다. 그래서 이미 이자가 되죠. 이미 이, 그칠 이.
부득이 하면 뭡니까? 부득이, 그만둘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그칠이가 되죠. 예. 그 다음에 사 이후이라 논에 보면 죽고 난 뒤에 끝난다 할 때 그칠 이자가 되죠. 그칠 이. 예. 그 다음 또 뭡니까? 이왕지사 할 때 이미 그러한, 이미 지나간 일 할 때는 이미 이자가 되죠. 예. 이렇게 이미 이, 예. 그칠 이, 예. 로 쓰인다. 예. 자, 새을은 붉은 글자, 상형 글자죠. 새의 모양을 본던 상형자, 부수자죠. 예. 그 다음에 이미 이는 원래 뱀의 형상에서 나왔는 건데 이미 혹은 끝나다, 그치다 이런 뜻으로 쓰였다 하는 거죠. 예. 자, 복습해 볼까요? 예. 개견과 추장추, 예. 추장추 혹은 묵은 술 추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오히려 유. 그래도 원숭이는 머뭇거린다 해서 머뭇거릴 유, 또 같을 유로 쓰이죠. 예. 그 다음에 매산에다가 작을 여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산, 그 넓은 산에다 작은 게 들어갔으니까 잘 안 보이죠. 그윽하다, 어둡다, 그윽할 유. 다음 오두와 골, 곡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옷을 골짜기에 넣는 정도로 많다. 넉넉할 유자죠. 넉넉할 유. 다음 말씀원과 빼어날 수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말을 빼어나게 잘한다. 유계범이죠. 꿰일 유자죠. 꿰일 유. 그 다음 마음심과 아득할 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마음이 아득하다. 멀다 이 뜻이죠. 멀 유가 되죠. 다음 물수와 윤달윤. 윤달윤은 12달이 지나서 13달이 된 거죠. 그래서 넉넉하다 해서 윤택하다 이 뜻이 됐다. 새을은 새의 모양을 본던 상형자다. 근데 이게 새보다는 갑을 할 때 두 번째 천간 을자로 많이 쓰인다. 다음 이미 이 자는 뭡니까? 뱀의 상형인데 나중에 정지, 멈추다, 끝나다, 그치다, 혹은 이미 이런 뜻으로 쓰이죠. 예. 다시 읽어볼까요? 오히려 유, 같을 유, 머뭇거릴 유, 그윽할 유, 넉넉할 유, 꿰일 유, 멀 유, 윤택할 윤, 새을, 이미 이, 그칠 이. 그렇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